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지금 오늘 급등 나와주고 있는 유니스왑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이 왜 나오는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으로 이런 시세를 만드는지 궁금해하신 분들 정말 많을 텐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유니스왑 지금부터 대응 전략과 전망뿐만 아니라 이런 급등 나오는 종목 잡는 방법까지 모두 다 말씀드릴 예정이다. 자, 다시 한번 이더리움 탈중앙화 거래소 사용자가 급증을 하면서 유니스왑이 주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니스왑 월간 거래량이 730억을 돌파하면서 수수료도 이더리움을 추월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먼저 여러분들이 아셨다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유니스왑의 목표가, 재단의 지금 물량의 움직임이 조금 파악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뿐만 아니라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갈 자리가 나오는지 지금부터 제가 정말 쉽게 이렇게 누구나 잡아볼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하는 코인, 지금부터 제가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과 유니스왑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정말 중요한 선물 가지고 왔다. 6월 정말 강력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이번 선물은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모두 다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니스왑 어때요? 상장했을 때 힘을 못 발했다가 이렇게 트럼프 당선 이후에 정말 강한 힘을 받았다. 근데 왜 이런 힘을 받았었냐? 바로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보시면 이렇게 트럼프 당선에 유니스왑 등 디파이 코인들이 급등을 했어요. 그 중심에 유니스왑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그럼 지금은 왜 급등을 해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더리움의 증가. 근데 이더리움의 상승도 아까 말씀드린 월간 거래량과 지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 디파이 탈중앙화 거래소죠. 이 거래소에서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모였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막 오른 비트코인 최대 행사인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자, 언제부터 열렸냐? 제가 말씀드렸었던 2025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트럼프의 중대 발표로 이렇게 제도권 금융과 암호화폐 통합, 이 키워드가 뭐예요? 바로 디파이예요, 디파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시 한번 디파이 관련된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미 고래들의 움직임이 나와줬다 라는 걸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자, 지금부터 바닥권에서 우선 고개를 들어주는 마지막 삼각수렴 끝 자리에 왜 세력들은 언제 움직여줬냐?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수급 차트요. 먼저 말씀드리면 이렇게 주가 올라갈 땐 사는 사람 녹색깔 봉이 많아야 되고요. 떨어질 땐 빨강색깔 봉이 많아야 된다. 그 뜻은 뭐예요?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31선 돌파 자리에 이렇게 수급세가 들어오면서 강한 수급을 만들어줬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제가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활용 방법이에요. 이렇게 매도 물량이 많았던 캐니독스 독스월드가 매수 수급이 증가하니 제가 31선 돌파 자리에 타점 드려서 강한 수익 나와줬고요. 카이토 또한 어때요? 계속해서 빨강 색깔 매도 물량에 이렇게 수급의 거래량에 31선 돌파 자리 나오니 우리는 정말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야, 이 정도는 누구나 다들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이시는 카이토 같은 종목은 70대 노인분들도 따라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정보들, 호재만 갖고 하잖아요. 호재와 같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크로스 체크해서 적중률을 80% 이상 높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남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이렇게 쉽게 세력들이 재료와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을 데일리 단타로 공유 드리니까 이 정도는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돌아와서 지금 유니스왑 어때요? 이더리움 최근 흐름 정말 좋죠? 자, 이더리움 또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고 충분히 우상향 랠리 나와주는 만큼 지금 유니스왑 어때요? 같이 받는다. 왜냐? 이더리움이 올라가는 이유가 유니스왑 탈중앙화 거래소. 근데 거기에 세력들의 수급까지 들어온 만큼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준다. 그럼 타점은 놓쳤나요? 아직 아니다. 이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보이는 번호로 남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과 같이 제 타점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다? 제 영상을 보고 미리 홀더분들은 목표가죠. 파는 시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유니스왑 분석해드리는 해외 제가 자료가 있다. 유니스왑 바로 보시면 유니스왑의 홀더들을 보시면 요렇게 37% 이상가량 가장 많은 유니스왑 재단이 갖고 있고요. 나머지는 끼케야 해봤자 상위 10% 더 해봤자 게임이 안 된다. 그 뜻은 뭐예요? 유니스왑이 지금부터 여태까지 낙폭세를 키웠기 때문에 담합해서 물량을 던지는 일정이 가장 중요한 바로 lockup 일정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상승 초입에 있기 때문에 유니스왑은 상장 가격까지 하락을 했죠. 근데 다시 한번 lockup 일정 바로 2024년 10월에 상장했던 종목이 지금 정확히 13개월 정도 지났기 때문에 lockup 물량, 말 그대로 middle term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물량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최근에 솔리에오가 이렇게 오르다가 lockup 일정, 그거는 short-term이었어. Short-term의 lockup 일정만 해도 40%대 하락을 맞이했기 때문에 이제 상승 초입에 있는 유니스왑은 middle term에 Lockup 물량이 풀릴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목표가 재단에서 공개한 비공개 lockup 일정까지 제가 어때요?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그냥 느낌적인 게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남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데일리 단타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있는 재단의 내용들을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빠르게 들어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왜냐? 다들 돈을 버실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요. 자, 제가 말씀드린 만큼 이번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제도권과 금융, 암호화폐 통합으로 세력들이 지금 정말 바쁘게 움직였어요. 이 이벤트 때문에 최근 비트코인의 고래들이 이렇게 자금을 몰리면서 11만 달러를 돌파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무엇을 이야기 드리냐? 자, 다시 한번 이렇게 2, 3일의 매수 물량만 해도 20, 30%대 수급이 나오는 종목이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은 이런 수급이 2025년부터 이번 알트장을 떨어질 때, 관세 전쟁으로 떨어질 때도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수해준 종목이 있다. 이런 물량은 도대체 몇 프로의 수익률을 내는지 여러분들은 상상해 보실 수 있냐? 저는 과거에 이걸 경험해 봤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 상승 수익률은 최소 1000% 이상을 저는 경험을 해봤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 지금부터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집중해 주셔서 다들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보이시는 건 2013, 2017, 2021 바로 알트 대불장이 왔던 시기다. 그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와줬죠. 근데 이번 상승은 어떻다? 2017년 이후 온 가장 강력한 랠리로 역대급이다. 또한 4년 만에 돌아온 알트 대불장이기 때문에 2021년보다 훨씬 다른 선별적으로 올라요. 이제는 오를 것만 간다는 것만, 시장에 맞춰 갈 것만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2025년에 알트 불장을 준비하셔야 된다. 실제 지금 어때요? 비트코인 전송량이 급증을 하고 있어요. 그 뜻은 뭐다? 바로 6월에 올 알트 대불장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면서 이미 바람잡이는 끝났어요. 바로 비트코인이 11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왜 알트 시즌이 오냐라는 문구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비트로 바람을 잡고 세력들은 결국에 alt로 수혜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움직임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비트 도미넌스의 이런 하락, 2025년의 하락은 과거 2021년도 대불장을 만들었었을 때 시즌과 동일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바로 뭐다?
비트 도미넌의 하락은 alt장의 대표 신호다. 공식이에요. 지금부터 외우셔야 됩니다. 그 뜻은 지금 코인 시장에 돈은 몰리고 있지만 비트 도미넌스의 하락 때문에 alt로 몰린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세력 매집 급등 코인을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대해 공개해 드릴 거다. 기관과 고래 1700억 이상 장기 매집으로 바닥권 상승 초입에 있는 역사적인 시그널이다. 제가 경험해본 바 이 정도의 물량은 최소 이 정도 수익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010-2117-9199 번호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최바닥 라인을 수급 꼬일 일 없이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고 있다. 다만 선착순으로 들어오셔야 최바닥 라인의 타점을 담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이렇게 문자 저희 보이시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하는 남대표, 저는 지금 모든 데이터와 세력들의 움직임, 호재까지 준비된 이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예정이다. 자, 보이시는 단타, 짧게는 시드를 만들 수 있는 단타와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락업 일정까지 공유드리면서 장기적으로 나는 진짜 목돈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바로 지금이 6월이 기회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는 추천을 드리고 계속해서 구독자 대상으로 코인 스터디 그룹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보이시는 010-2117-9199번으로 남이라고만 보내주셔서 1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지금부터 완벽하게 바뀌는 걸 6월 한 달 안에 저는 경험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